Actually much worse now. There you go. Oh, it's okay. Try not to move it too much.
Feels like it's really big.
No. No, it feels a lot worse than it actually is.
I thought we maybe. I can't stay here another night, Peter. I can't stay here another night, okay?
절대 흩어지지 마라. 근데 니들은 왜 자꾸 흩어지니? 흩어지지 마. 그냥 딱 붙어있어. 그냥 다 같이 있어. 그냥 다 같이 강강술래하고 있어. 그냥 아무 데도 가지 마. 가지 마. 블레어 위치. 이 영화 본 사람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없을걸? 내가 오늘 시사회에서 제일 먼저 보고 왔거든. 자, 블레어 위치라는 영화 여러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이름이 뭔가 익숙하지 않아요? 이 영화는 제가 지난번 무비 랭킹쇼에서도 한번 소개를 했던 영화입니다. 그런데 그것과 같은 영화가 아니에요. 원작 블레어 위치는 1994년 한 3명의 영화를 좋아하는 한 친구가, 대학생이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학생들이 그 버키츠빌이라는 뭔가 이렇게 약간의 그 초자연적인 존재가 있다고 소문이 나 있는 그곳에 들어가서 다큐멘터리 촬영을 하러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들이 촬영 중 실종이 되죠. 그런데 그들이 촬영한 필름이 1년 후에 발견됩니다. 사람들은 궁금했어요. 얘들이 분명 뭔가 이상한 걸 거기에 찾으러 갔을 거니까 이 비디오 안에 뭐가 들어있을 것이라고. 그리고 블레어 위치라는 원작 영화는 그 필름을 기본으로 해서 그들이 사라지고 나서 1년 후에 내용이 공개가 되는 거였어요. 그 영화를 보시면 처음에는 막 셋이서 막 이 숲에 가서 캠핑할 생각에 막 기쁜 마음에 들어갔는데 점점 이 숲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일들 때문에 굉장히 절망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래서 막 우리가 막 답답하고 막 도대체 이 사람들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지 막 그 답답함이 막 숨막히는 공포감으로 다가왔던 영화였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1999년 개봉 당시에만 해도 이런 스타일의 영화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엄청 많았거든요. 저도 그때 봤었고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그런 영화가 패러노멀 액티비티 같은 영화의 형태 있잖아요. 집에서 약간 홈비디오로 찍는 스타일. 저는요, 그런 영화가 굉장히 저한테 더 공포감을 주거든요. 그런데 17년 후, 그 블레어 위치 영화를 개봉하고 나서 17년 후 또다시 한 무리가 그 숲에 들어가게 되는 그 내용입니다. 필름 안에 있던 여자 주인공의 동생이 SNS에서 발견한 거예요. 어떤 영상을 발견했느냐? 같은 장소에서, 그러니까 자기 누나가 실종됐다고 믿어지는 장소에서 촬영이 된 화면이었어요. 그런데 그 화면에서 탁 지나가는데 화면에 어떤 여자가 찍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동생이 아, 저 여자는 분명 우리 누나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나는 누나를 찾으러 가야 된다 해서 자기 친구들을 모아요. 근데 또 웃긴 게 이 친구들도 다 다큐멘터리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남자 둘, 여자 둘, 근데 하나 이 흑인 여자 남자 커플은 이제 둘이 커플이에요. 요 네 명이서 일단 이 뭔가의 그 막 마녀가 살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사람들이 믿기 좀 힘든 이야기들이 있는 이 숲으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네 명 말고 두 명의 또 다른 동반자가 있게 돼요. 이 동반자들은 어떻게 나온 사람들이냐면은 이 숲에 대해서 자기네가 잘 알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네를 숲으로 데려가 줄 수 있고 우리도 비디오 촬영을 하게 해달라. 우리는 여기 지역 사람들이다 하면서 같이 데려가 달라 그래요. 그러면서 내가 그 집, 그 장소가 촬영된 집이 어딘지 내가 데려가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처음엔 좀 깨림직했지만 뭐 어쩔 수 없잖아. 6명이 함께 이 숲에 오르게 됩니다. 이게 이제 영화 주인공들이에요. 자, 그들이 이제 처음에는 뭐 밝게 막 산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캠핑을 갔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 캠핑 트라우마 있어요. 여러분, 그 공포 영화에서요, 난 제일 무서운 장면이 캠핑 가는 장면이거든요. 아, 캠핑 왜 자꾸 가? 아, 영화에서 못 봤어? 캠핑 가면 맨날 무슨 일이 생기는데 왜 자꾸 캠핑을 하냐고요. 저는 그래가지고 그런 영화를 하도 많이 봐서요. 저는 캠핑 안 해요. 저 캠핑 좋아하지도 않아요. 왠지 왜 텐트 가서 자요? 왜요? 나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도 캠핑을 해요. 난 캠핑 벌써 할 때부터 뭔가 분위기 안 좋았어. 애들이 막 불을 피워놓고 캠핑을 하는데, 자, 제가 캠핑 씬을 먼저 얘기하기 전에 원작 블레어 위치는요, 그 홈비디오 카메라를 이렇게 찍은 영상이었잖아요. 그래서 영상이 뭐라 그럴까? 이 한 시점으로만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쪽 사람도 요 카메라, 그러니까 요 한 카메라 두세 대 정도로만 보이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이번 영화에서는 조금 신기술이 나왔어요. 뭐냐면 얘네가 약간 이런 거를 여기다 귀에다가 달아요. 이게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영화를 보는 우리도 얘네들이 요 카메라로 상대방의 얼굴을 다 보는 거예요. 그게 4명 다 이걸 얼굴에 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기존의 블레어 위치하고는 다르게 우리가 조금 더 이 곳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 사람의 시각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블레어 위치가 사실 그런 거에서는 조금 더 긴장감, 답답함이 더 있었다면 이번 영화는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잘 보여요. 난 그게 근데 이 스타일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훨씬 더 시각과 시야가 넓어지더라고요. 저는 1인칭 트라우마 있어요. 그 1인칭으로 영화 보면 더 긴장감이 사실 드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나는 이런 카메라가 있는지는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이 카메라로 이렇게 상대방의 얼굴을 볼 수 있고 누군가가 막 도망가잖아요. 도망가는 부분도 이 카메라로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캠핑이 관련된 공포 영화에서 법칙이 있는 거 아시죠? 절대 흩어지지 마라. 근데 니들은 왜 자꾸 흩어지니? 흩어지지 마! 그냥 딱 붙어있어. 그냥 다 같이 있어. 그냥 다 같이 강강술래하고 있어. 그냥 아무 데도 가지 마. 가지 마. 너네 그리고 캠핑장 가면 다 그냥 손 딱 잡고 강강술래. 아무것도 나가지 마. 나는 왜 자꾸 얘네들이 가는지 모르겠어. 정말. 왜 가는 거야? 왜 자꾸 흩어져? 왜 너는 찾으러 가고 너는 여기 있으라 그러고 나는 저쪽 본다 그러고 그럼 다 흩어지게 되잖아. 그리고 다들 자신의 캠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새벽에 갑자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소리가 그냥 부시럭부시럭거리는 소리가 아니라 무언가 캠핑장 밖에 무언가가 있는 것 같은 소리. 그 소리에 첫 번째 여기 있는 제임스가 깨기 시작했고요. 제임스가 사람들을 불러일으키죠. 야! 야, 너 이 소리 들었어? 왜 이거 뭐야? 하고 다 깨웠어요. 그런데 우리 이런 상황에서 예측되는 상황 하나 있지 않아요? 야, 다 괜찮아? 다 괜찮아? 어! 레인이 없어졌어! 레인이 아까 화장실 갔다고 나갔는데 아직도 들어오지 않았어. 한 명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들이 그 레인이라는 사람을 찾아 나섭니다. 그런데 그날 밤은 이제 잘 지나갔어. 근데 제가 이 영화를 스포하지 않으면서만 얘기 드릴게요. 다음날 아침이 됐어요. 다음날 아침 일어났는데 오후 2시인 거예요. 뭐야? 우리 왜 이렇게 많이 잤어? 야, 우리 잠깐 잤는데 왜 오후 2시야 지금? 다 같이 일어났는데 오후 2시인 거예요. 근데 일반 사람들이요, 산에서 잠을 자면서 그렇게 오후 2시에 일어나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요? 근데 다들 일어났던 오후 2시인 거야. 뭔가 이상해. 그런데 더 이상한 점이 있어요. 그들이 일어나서 다들 캠핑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는데 영화에서 확인하세요. 반전이 있네요. 아니요. 반전은 영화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이 영화의 반전을 어떤 분은 발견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 영화의 마지막에서 나오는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 인상적인 장면인데요. 이 영화를 보시면 반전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 순간은 반전인지 몰랐어요. 근데 영화를 다 보고 나와서 저희 매니저하고 같이 얘기를 하면서 근데 아까 그거 이렇게 영화상에서 그거 마지막에 그거 뭐였어? 그랬더니 걔가 근데 저도 그게 뭔지 모르게 그게 혹시 그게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둘이서 헉! 소름! 그럼 그거야? 했던 게 있어요. 뭔지 모르겠죠. 뭔지 모르겠죠. 나도 말해주고 싶어요. <laughs> 말해주고 싶어. 근데 그럼 제가 너무 이거 영화 개봉도 안 했는데 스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말을 못 하겠는데 그냥 그거를 근데 잘 보셔야 돼요. 되게 빨리 지나가요. 그래서 특히 마지막에 화면이 굉장히 빨리 움직여요. 왜냐면 다들 카메라 들고 막 도망가고 뛰어가니까 그 장면을 진짜 눈 부릅뜨고 보셔야 돼요. 그래야 그 반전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보여줄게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게 블레어 위치 원작의 어떤 느낌이었어. 이 느낌 기억나요? 안 나나? 이게 원작의 포스터인데.
Temp narration, take one, take two, three. When James was 4 years old, his older sister disappeared while making a documentary near the town of Burkittsville, Maryland. The final moments of it showed her going into a house, seemingly within the Black Hills forest.
This video said it was from a tape he found in the Black Hills woods.
You really think your sister could still be out there after all these years?
I think that might be my sister.
Do you believe in the stories about the Blair Witch?
Oh my God. Who could have done this? You did this!
Oh my God! This way, come on!
There's something out there.
We found it!
That's not your sister! That can't be her!
Get in the corner! Don't look!
블레어 위치 11월 24일 대개봉.
블레어 위치 영화에서 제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뭐냐면 원작에서는 이 숲에 그 초자연적인 존재가 있다는 걸 알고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그 초자연적인 존재에 계속 굴복당하는 사람들이 답답한 시각으로 영화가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번 영화에서는 그 존재가 등장해요.
이 숲에 있는 그 초자연적인 존재가 나오는데 정말, 정말 그것도 정말 한 0.5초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충격적이에요. 근데 저는 솔직히 좀 아쉬운 게 그거를 보여주지 않았다면 더 무서웠을 것 같아요. 더 무서웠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걸 마지막 존재를 보고 라고는 했지만, 아, 이 다음 편이 저게 벌써 나와버리면 이 다음 편은 어떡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 보여주지 말지. 네, 이 영화는 지금 채팅창에 답을 주고 계신데 11월 24일 날 개봉을 한다고 하네요. 이거는 시리즈인가요? 아니요, 시리즈물 아니에요. 그냥 이 영화만 보시고 이해하실 수 있어요. 이 전의 편을 보실 필요는 없어요. 영화 자체의 시나리오나 이거는 굉장히 단순했던 것 같고요. 영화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뭐가 좋았냐면, 저 일단 제 영화 영상 보시면 이렇게 다 헤드폰 끼고 봤어요. 그러니까 소리가 제 귀로 완전 그대로 들어와요. 그리고 영화 여기 뒤에 막 두두두두두두두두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효과가 저한테 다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완전 실감났어요. 그런데 더 좋았던 건 뭐냐면은 화면 자체가 아무래도 사람이 뛰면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약간 3D 공포 영화를 체험한 것 같은 느낌. 정말로. 이 영화를 여러분이 약간 시설이 좋은 영화관에 가서 보시면 스토리 라인이 탄탄했다 뭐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많이 말들 하실 것 같진 않은데, 이 영화를 보고 나면 그냥 한편의 3D 공포 영화를 보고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블레어 위치. 저는 재밌게 봤는데 앞으로 11월 24일 날 개봉하고 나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여러분이 판단해 주세요.